우리는 신앙생활을 믿음생활이라고 부릅니다. 그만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이라고 말할 때 사람들은 저마다의 생각을 가지고 그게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테면 전도해야 할 사람이 있는데, 아, 나는 하나님이 저 사람은 반드시 구원하신다고 믿어, 그렇게 말하면서 믿기 때문에 전도는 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내가 믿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 그런 생각인데 이 사람은 이런 것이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믿음이란 그런 건가? 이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일곱 지파를 향해 꾸짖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일곱 지파를 향해서 너희들이 왜 지체하고 있냐, 이렇게 지금 꾸짖고 있습니다. 이 지파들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이 전투에 소극적으로 임했던 것 같습니다. 지체를 하고 있다, 주저주저하고 있다, 별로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고 있다, 그런 말인데 왜 지체를 했는지 분명하게 나타나 있지는 않지만은 삼 절을 보면 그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니 기다리고 있으면 언젠가는 주시지 않겠나, 그런 생각으로 어, 어, 지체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에게 말하는 여호수아의 말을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삼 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여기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 하나님 너희에게 땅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점령하러 가기를 왜 지체하느냐. 잘 보세요. 여호와께서 주신 땅입니다. 근데 그 땅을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면 주시는 것이 아니고 그 땅을 점령하러 가야 된다. 이게 두 가지가 있죠. 하나님이 주신다, 약속하셨다, 우리에게 주신 땅이다. 그런데 그것을 점령하러 가는 데는 왜 지체하고 있냐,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바른 믿음이 뭔가가 들어있습니다. 바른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다, 주실 것으로 믿는다, 그러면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셨으니 믿고 그 땅을 점령하러 가자, 그렇게 말하고 달려가는 것. 여러분, 이게 바른 믿음입니다. 말하자면 아까의 말씀을 예를 들면 하나님이 저 사람을 구원하실 거야 그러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기다리고 있는 것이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이 저 사람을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나 어떤 방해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노력을 계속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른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주신다고 했으니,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것을 믿으니, 그러니 어려움이 있어도 복음을 전하고 방해가 있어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전했는데도 그 결과가 눈에, 눈앞에 나타나지 않아도 그래도 하나님 주신다고 했으니 믿고 끝까지 복음 전하는 수고를 게을리하지 않는 것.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의 태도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방치가 아닙니다. 게으름도 아닙니다. 믿음은 믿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믿으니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가고 끝까지 싸우는 행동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행함이다. 혹은 또 행함으로 완성되는 믿음이다. 온전해지는 믿음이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참된 믿음은 실행과 실천하는 것까지가 참된 믿음입니다. 둘째로 믿음은 무모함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을 한번 보세요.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지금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해서 아, 자기들이 그 남아있는 땅을 쭉 다니면서 그 땅의 모양을 그려오라. 요즘 말하면 지도를 그려오라. 지형을 정찰해서 그 땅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생겼는지를 그려서 내게로 가져오라. 지금 그렇게 여호수아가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 주실 땅인데 미리 가서 정탐을 하고 지도를 그려오라고 그럽니까? 정복하기 전에 미리 준비하고 계획을 세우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믿음은 준비하고 계획하는 것입니다. 무모하게 나는 믿습니다. 믿으니까 그냥 있으면 돼. 믿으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그러면서 어떤 준비도 어떤 계획도 하지 않는 것, 여러분 이건 바른 믿음이 아니고 이거는 무모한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이 뭘 가르쳐줍니까? 하나님 주시는 땅이지만 너희가 가서 정탐을 하고 너희가 가서 그 땅을 미리 살펴보면서 어떻게 이 땅을 차지할 것인지 정복할 것인지를 미리 가서 알아보고 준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어, 믿습니다 하고 그냥 무모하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우리 구원을 준비하시고 계획하시는 분입니다. 그걸 우리가 예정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누구를 구원할지 어떻게 구원할지를 하나님이 예정해 놓으셨다. 혹은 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도 창세기 일 장부터 쭉 시작해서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은 준비하시고 계획하시고 진행하시고, 여러분 하나님이 준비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준비하시는데 무능하고 연약한 우리가 아무런 준비 없이 계획 없이 그냥 무턱대고 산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믿음은 믿습니다 하고 무턱대고 뛰어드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부족과 연약함을 알고 겸손하게 준비하고 계획하는 삶이 믿음의 삶입니다. 셋째로 여러분 구 절과 십 절입니다. 그 사람들이 그 땅으로 두루다니며 성읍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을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오니, 자, 그 말씀대로 이 여호수아의 명령대로 각 지파에 세 사람씩 가서 그 땅을 쭉 다니면서 다 일곱 부분으로, 일곱 지파니까 일곱 부분으로 땅을 그려서 지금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땅을 그냥 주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십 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여러분, 열심히 다니면서 그려온 땅입니다. 그러면 그 땅을 그냥 그 지파들에게 주면 되는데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어떤 땅을 얻을 것인지 제비를 뽑아서 지금 그 땅을 얻고 있다. 보세요. 지금 다녀보면 이 사람들이 가서 그려온 그 땅을 자기들이 그대로 차지하는 게 아니고 제비를 뽑았다. 제비를 뽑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결정에 모든 것을 맡겼다. 어느 땅을 우리가 차지할 것인지, 내가 가서 내가 좋은 것을 선택해서 내가 가져오는 것이 아니고 그림은 다 그려오고 준비는 다 해왔는데 그걸 하나님 앞에 내놓고, 자, 이 땅들 중에 우리 지파가 어느 땅을 택할 것인지 제비를 뽑아서 그것을 하나님의 결정이라고 믿고 그 땅을 받아들이고 있다. 여러분 보세요. 왜 좋은 땅을 차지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들은 제비를 뽑고 있습니다. 결정을 하나님께 맡겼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면서 결정권을 하나님께 드리고 거기에 순종하고 따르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결과를 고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뜻을 끝까지 포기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모든 일이 자기 뜻, 자기 계획, 자기 목표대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뜻 앞에서도 무릎 꿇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은 바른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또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살지만, 그러나 모든 결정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게 믿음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 나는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내가 세운 그 목표대로 반드시 이룰 거야. 하나님 그렇게 도와주실 거야. 그러면서 하나님을 내 뜻을 이루기 위한 어떤 도우미 정도로 여기고, 그래서 내 뜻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살피지 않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뜻 앞에서도 자기 뜻을 꺾지 않는 그런 사람들은 이건 바른 믿음의 삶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바른 믿음은 삶의 주도권과 결정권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이것이 바른 믿음의 삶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믿음으로 살고 있으십니까? 믿음 바대로 실천하며 살고 있습니까? 믿음을 핑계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수고하지 않는 그런 삶을 혹 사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믿음의 삶을 제대로 살고 있으십니까? 무모하게 아무런 준비, 아무런 계획 없이 그저 하나님이 주실 거다 그러면서 그냥 아, 무턱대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닙니까? 겸손하게 준비하면서 계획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까? 무엇보다도 최종 결정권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 뜻에 순종함으로 살고 있으십니까? 오늘 성경이 가르쳐 주시는 이 바른 믿음의 길, 이 길을 우리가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이 믿음 생활이라고 했는데 바른 믿음을 가지고 생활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성경이 가르쳐 주시는 이 바른 믿음의 길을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기고 걸어감으로써 믿음의 선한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